안경 어떤데요? 너무 귀엽지 않아요? 안경 쓰니까 사람이 아주 괜찮네. 내가 안경 안 써서 별로였네. 재밌네요, 여러분. 재밌어요. 오늘 일 지금 두 시까지 가자마자 취소됐습니다. 대박이죠? <laughs> 이제 스케줄을 우리 회사에서 나랑 연락해서 잡고, 우리 회사가 거기랑 담당자랑 연락해서 잡고, 그럼 담당자가 포토 실장님한테 이제 일정을 공유하고 스타일리스트한테 공유하고 이런 식인데, 포토 실장이랑 스타일리스트가 내가 이렇게 가서 어, 안녕하세요, 저 도착했는데 문이 닫혀있어요 이러니까 응? 어? 오늘 아닌데? 이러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원래 화수에 촬영이 잡혀 있었거든요? 그 오늘 화요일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수목이라는 거예요. 자기들이 전달받은 게. 그래서 와, 진짜 대박이다. 한번 확인해보라고. 뭐 일단 뭐 그분, 그쪽 분들이 잘못한 건 아니니까, 포토 실장님이. <laughs> 알고 보니까 이제 그 담당자님이 오해를 하시는 거라고. 정말 우리 회사도 잘못한 건 아니죠. 그냥 뭐, 그죠? 일단 성수에 큰 올리브영 왔습니다. 새로 생겼거든요. 진짜 크거든요. 오 층까지 있어요. 일 층은 막 이런 것도 있고, 여기 여자 화장품, 아예 남자 따로 있어요. 짱 큽니다. 셀프 체크아웃도 있고. 다시 집으로 갑니다. 어쩔 수 없죠. 네, 뭐 오늘도 성수, 성수 왔습니다. 오늘도 커피 먹었습니다. 날씨가 너무 좋네요, 오늘은. 어제 오늘 이틀 연속 지금 성수 와서 일었거든요. 힘이 없는 이유가 어제 진짜 한 팔십 착장을 세 시간 반 동안 찍었는데 너무 힘든 거예요. 진짜로.
그래서 오늘이 너무 안 왔으면 <laughs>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지만 오늘이 왔잖아요. <laughs> 오늘도 많이 힘들겠죠 뭐. 어쩌겠어요. 감사해야지. 그죠? 오늘은 여기입니다. 베이글로 핫한 곳이에요. 예전에 점심 때 여기 왔는데 웨이팅이 엄청 길어서 못 샀거든요. 빵도 많이 없어가지고. 오늘은 밖에 앉아도 되겠다. 날씨가 너무 좋다. 오, 넓으니까 너무 좋다. 베이글 페이스트리랑 크림치즈랑 진짜 맛있겠다. 비주얼 더 good, 더 good. 오늘 이거 유튜브 올릴 거예요.
아, 진짜?
한번 너 찍어도 돼? 아,
Hi, 제가 쏩니다.
잘 나온다.
진짜?
승현이가 쏜다.
기분이 너무 안 좋아요. 출근해서.
써?
벗고 싶었어?
벚꽃 폈어, 오는 길에. 깜짝 놀랐어.
수지야, 빨리 남자 찾아. 너 올해도 어, 나랑 놀 거야? <laughs> 당연하지.
당연하지. 너밖에 없지.
우리 크리스, 야, 우리 크리스마스 때 또 방어 먹자.
위치밖에 없지. 너밖에 없지. 당연하지. 잘 자른다, 너.
그치? 내가 이것도 잘라줄게.
어.
잠깐만. 야, 미쳤어. 너무 잘해.
그래서
주말에 놀자.
아, 우리 나 약속 잡았잖아. 다음 주야, 우리.
언제지? 다음 주야?
귀여워. 오케이. 한 시간 남았습니다. 이제 카페 가서 다시 할 거 할 거예요. 할 거 할 겁니다.
이걸 내 남자 쪽에다.
나 퇴근. 오늘 오십 착장 너무 빨리 해가지고 한수지 퇴근. 수지 퇴근. 집에 갑니다. 너무 기분이 좋아요. 안녕. 오늘 정말 날씨 좋아요. 그죠? 날씨 진짜 좋습니다. 오늘 마지막 성수 일하러 갑니다. 마지막 촬영인 거예요. 그래서 승현이도 만나고 그럴 겁니다. 예. 너무 마실 거야? 밖에 앉기로 했습니다. 너무 좋죠? 음, so good. 마지막 브런치.
완전. 뭐 어떻게? 마이크 차?
<laughs> 아, 진짜 그 이런 마이크를 샀다고?
진짜로? 아, 보여줘.
아, 아, please.
아, 아, 자꾸 이렇게 자꾸 선택지를 주지 마.
아, no.
왜 이렇게 자꾸 선택지 주지?
나 못 고르니까. 그러면 A, B, A, B.
자꾸, 자,
아니, 연결을 하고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일단 잡고 있어봐.
마이엘라. 마이엘라. 야, 무슨 디스토피아 같다. 너 때 우리?
먹어, 먹어, 먹어.
안 될 것 같은데? 야, 무슨 디스토피아 같다. 이거 먹어도 돼, 우리?
먹어, 먹어, 먹어.
안 될 것 같은데?
소독차 왜 있어?
아니, 소독차가 지나갔는데 저 이거 먹어도 돼? <laughs> 진짜, 진짜 처음으로 나와서 먹었는데 나와서 먹는 날 소독차가 지나가.
그러니까. 일단 먹자, 우리. 오케이, 파니니. 저는 파니니 먼저 먹어볼게요.
저는 잠봉, 저 짧고 굵은 거 먹을게요.
아, 이거 뭐야. 아, 나 진짜 배 안 고팠는데.
우리 죽는 거 아니야? 죽진 않겠지 뭐. 아, cheers.
응, 어쨌든 저녁에만 이랬으면 진짜 완전 좋았겠네.
음. 야, 소독차 냄새가 너무 나는데? 들어갈까?
우와, 음,
들어가자. 또 와, 또 와. 도망쳐.
음, 네. 귀여워.
도망친 우리.
아니, 근데 문제는 이게 잘 되는지 아직 편집을 안 해가지고 모르겠어. 잘 들리시나요?
지금까지 찍은 거 한번 들어봐.
아, 괜찮더라고. 나 빼시더라고.
잠봉베르 에이에스엠알.
해봐, 해봐, 한번.
근데 이 느조 카페 못 오는 심정이 어때?
너무 좋아. 마지막 촬영이 행복하다.
그닥 유쾌한 촬영은 아니었나 보다.
완전.
아니, 나 그 이태원 점집 너무 가보고 싶은데 거기 너무 알고리즘 타서 이제 막 새벽 두 시에 가야 된대.
응. 음.
그래서 포기했어.
진짜? 야, 솔직히 내가 너한테 보냈을 때 그때 알고리즘 들탔어.
응, 맞아, 맞아.
막 타기 직전이었어.
너한, 너한테 오고 나서 며칠 뒤에 친구한테 왔다니까?
음. 난리 났다니까?
제가 점 보러 되게 자주 다녔거든요, 옛날에.
아, 진짜 그 연도, 그치?
그 대학생 때 약간 갈피를 못 잡을 때 진로를 전혀 몰라, 약간 못 정하겠어가지고
근데 지금도 갈피를 못 잡고 있긴 해.
막 계속 그냥 죽으려고? 너무 고민돼가지고.
음, 아, 왜?
근데 그때 저희가 현혜경 수제 브이로그에도 있는 현혜경 타로를 보러 갔었었는데 되게 잘 맞았었어요.
응. 응, 응.
추천드립니다.
현혜경 괜찮았나?
그때 이 년 동안 우리 연애 못한다 했는데 우리 진짜로 이 년 동안 아무것도 못했잖아.
나는 못했는데 너는 하지 않았나? 중간에? 아, 나도 한 일주일짜리 있어.
그냥 지나가는 <laughs> 짜리가 뭐야? 되게 disrespectful하다.
진짜로.
갑자기 생각하니까 그런 것 같네.
그래서, 응. 편의점에서 그거 막 또 뭐라 뭐라 했어. 근데 그때 되게 잘 맞았어. 편의점이나 한 번 더 보러 갈래? 근데 그, 그게 이 년 후, 이 년이야?
아, 나 연애했네.
이 년 동안이야?
Maybe.
아닐걸? 왜냐면 거기가 잘 맞, 그러니까 결국에 거기가 한 말이 맞았다고 너가 말해줬어, 나한테. 거기, 결국에 이 년 동안 진짜 연애 안 했네, 맞네.
음,
이랬었어.
음, 그럼 진짜 아닌가 보다.
응. 또 잘 맞았던 데 어디 있지? 저희가 진짜 많이 보러 다녔거든요.
아, 근데 요새 건대도 잘 본다던데, 요즘에?
약간, 근데 난 너가 추천해준 데는 좀 별로였어.
아, 그래?
응. 너 어딘지, 마- 어디 말하는지 알지?
타로 있는 거리 있잖아, 그치?
응. 진짜 많이 보러 다녔는데 뭔가 엄청 우리를 잘 맞추는 데는 없었던 느낌?
없었어.
응.
맞아. 음.
그래서 이번 여름에 몽골 가서 샤먼한테 보려고요. 너 빨리 그 썰 풀어봐.
나 근데 그거 있었어. 예전에 남자친구가 있었는데 그 남자친구가 너무 쎄한 거야. 안 맞는 거야.
음.
너무 여, 여자 클럽 가고 그런 친구였던 거야.
자, 두 번째 얘기입니다. 그, 그 무당이 소름 돋았다고.
응, 응. 딱 했는데 내가 원래 가족한테 밝히, 밝혀요. 남자친구 있는 거. 그래서 엄마랑 통화하면서 아, 지금 이번 남자친구 있는데 아, 좀 별로 안 맞는다. 그래서 조만간 헤어질 것 같다. 했는데 그러고 한 삼 일 후에 헤어졌죠. 근데 그 안에 엄마가 그 신, 그 이렇게 보러 간 분한테 이렇게 혹시 몰라서 물어본 거야. 그러니까 물어본 것도 아니야. 그냥 이렇게 알지. 손 위에 이렇게 얹더니 말해 막 그 샤머니즘 그분이 막 엄청 말해.
음.
아, 지금 둘째 딸에 지금 남자친구 있다.
음.
근데 그 남자친구가 여자 문제가 지금 많이 있다. 이러면서.
음. 근데 맞았잖아.
어, 진짜 맞았어.
약간 이런, 분- 이런, 몽골은 이런 분들이 봐주시거든요.
그니까, 그니까.
진짜 찐이라니까?
진짜로. 근데 그 맞았지, 진짜로. 헤어지길 잘했지.
그 사람은 너무 별로였어. 우리가 지금까지 만났던 사람 중에 괜찮은 사람이 있- 있긴 한가?
없지요. 있었으면 계속 만나겠어.
어! 통대.
연애하자.
삐.
뭐가 더 맛있어?
잠봉.
나도.
난 너무 스타일이 확고해서 소개팅도 잘 안 들어와. 그러니까 원래 내가 그거를 풀었었잖아.
응. 좀 했잖아.
그러니까 그, 아, 내가, 내가 그러면 지금까지 봤던 기준 말고 그냥 진짜 좋은 사람이면 소개시켜도 했는데 역시나 혹시나 했는데 역시나
응, 응. 응. 진짜?
나는 진짜 좀 그런 사람 아니면 별로 마음이 안 생기는 거야.
진짜 껐다? 인사해줘.
어, 아,
마지막 인사해줘. 오늘 마지막 수지. 이제 끝이에요. 이제 다시 안 와요. 여기. 이제 나중엔 저녁에 놀러 오자.
나도 안 올래. 나도 안 올래.
응. 아, 날씨 너무 좋다.
이 좋은 날씨에 나는
아니, 어제까지 비 엄청 왔는데 지금 너무 좋지 않니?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네, 막간 몽골어 교실. 몽, 오늘 배워볼 몽골어는 너 뭐 돼? 입니다.
치유해. 아, 치유해.
치, 지유해.
너 못해? 뭐 치유해.
치, 뭐, 다시, 다시.
치유해.
지유해. 히읗이 안 들어가는 거지.
어, 왜, 왜, 왜?
지유해.
Yes. 치유해 하면 이제 할 말이 없는 거야.
예시 상황입니다. 지유해.
치유해.
수자, 그 사람이 너 있는 데까지 보러 안 와서 마음에 안 든다고?
마음에 안 든다고.
지유해.
잘한다.
여러분도 잘 사용해보세요. 지유해. <laughs> 저는 수지를 너무 사랑해요.
<laughs> 왜 저래?
아껴주고 싶어.
괜찮아. 항상 세상 맨날 했었던 일도 왜 이래.
진짜 사랑하는 수지. 위로도 잘해요, 우리 수지는.
사랑하는 승려. 헤헤헤. 나중에 에세이 갖고 와. 에세이로 사진 찍자.
너, 너 날 도구, 너 날 도구, 어, 너 칸트가 사람을 목적으로 대하랬어.
아니야, 아니야.
수단으로 대하지 말고.
<laughs> 조심히 가고요.
커피를 하나 더 사.
오늘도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오늘 브이로그 시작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 모남입니다. 화이트 블랙 룩입니다. 너무 예쁘죠? 너무너무 예쁘죠? 니엘노 이 브랜드 너무 예쁘죠? 이거 너무 예쁘지 않아요? 빈티지 해가지고. 그죠? 아니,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오늘은 저녁 일이 있는데 어, 일본 브랜드 그라운즈에서 팝업 추천을 받았어요. 머리 블랙 했더니 너무 예쁜 거 있죠? 너 빨리 인사해줘.
카드를 제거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어때? 성수 어때?
좀 핫하네. 좀 핫하고 조금 낯설다?
낯설다? 좋지? 핫걸 된 거 같지 않아?
좋네.
뒤에 프라다도 있고.
내가 너무 시골에서 올라와가지고.
어머, 너 진짜 살 빠졌다, 야.
나 살 빠졌지?
진짜로.
괜찮다.
대박이지.
응, 괜찮고.
나는 바오가 되게 궁금했거든.
나도, 나도.
근데 바오만으로도 솔직히 배가 부를 것 같긴 해.
근데 이게 맛있대. 어?
아, 끝장난다.
이거, 나 이거 궁금해. 이거랑.
나도 동파육 진짜
아, 근데 이게 맛있다더라.
곱창국수?
응.
아, 이거 바, 변경 안 되나? 그 세트?
그니까. 어떻게 지내지 뭐. 나는 맨날 공부만 하고.
공부 안 하고?
응, 공부하거나 뭐 출근하거나 운동하거나.
어, 빨리 인사해봐. 아, 지금 여기도 너가 보이거든?
어떻게?
귀엽잖아. 너무 좋아. 너무 좋다고.
어떡하지? 나도 좋아. 너무 많이 찍으면 또 재수 없어 보이니까.
국수.
이게 그러니까 만두 이거지? 바오가. 응.
해봐, 왜?
큰일 날 수 있어.
귀여운데?
아니, 여기가 주황색이야.
오, 귀여워. 어, 귀여워. 근데 잘 어울리는데?
귀엽지 않아?
귀여워. 되게 그거 같아. 슬픔이?
안 좋은 것 같아, 이거.
귀여운데? 그냥 앞뒤가 바뀐 것 같아.
이게 짧아가지고.
너가? 내가.
응, 내가.
아, 별로지 않나?
아니, 괜찮아.
뭐가 나? 이게 나 블랙이다.
음, 아니, 둘 다 괜찮은데. 근데 블랙을 좀 자주 쓰겠지.
그치? 아, 얘도 옷에 예쁘다.
Exclusive 아이템으로 지금 일단 딱 서른 개만 지금 에프티랑 협업해서 만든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한번 둘러보시고 시착 많이 부탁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이거 여기서도 팔아요?
감사합니다. 네, 셀, 네, 팔기 중이에요.
실제로도 팔고 있는 거죠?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이거를 승현이가 사고 싶어 하더라고. 아, 근데 진짜 스타일리시하긴 해, 그치? 오케이. 오케이. 어, 너 몽골 같잖아. 뭐야, 저기는? 아, 의류, 의류 브랜드구나. 오케이.
뒤에 차만 조심해 주실 수
아, 네. 팝업하는데 래퍼들이 노래 부른대요. 대박이죠?
이거 나왔나 봤냐? 이백이십오 번이요.
다림막으로 온 거예요. 친구가 옆에 샵에 아는 지인 잠깐 인사하고 오겠다 해놓고 지금 십 분 넘게 안 오거든요? 그래서 그냥 옆에 카페에 왔어요.
지금 바로 옆에서 팝업 그 래퍼 공연하는데 진짜 어수선해요. 그래서 밑에 진짜 기다리려다가 안 되겠다 해가지고 여기 온 거지. 한 번도 너무 먹어보고 싶었는데. 아, 귀여워. 귀엽죠? 꿀. 우와, 신기하다. 아무것도 없는데? 음. 카이막 너무 맛있다. 저희는요,
이거 다 가짜 우정이고
<laughs> 스무 살 때 처음 만났습니다. 소정이가 저 되게 예쁘다고 따라다녔어요, 처음.
내가 먹어 키웠. 내가 언제?
야, 근데 우리 어떻게 만났지? 동아리 때 만났나?
응. 그리고 갑자기 난데없이 짜게치를 같이 먹으러 가고.
아!
응.
맞아. 그 짜게치까지 먹을 때까지 친해질 줄 몰랐어. 그치?
응. <laughs> 그때 네가 <laughs> 그때 네가 우리 다음에 또 같이 밥 먹자 그랬는데 내가 영혼 없는 눈빛으로 그래.
그때 너가 되게 가식적이었어. 너 진짜 나빴어. 나 그때 좀 상처받았지. 네가 나랑 밥 안 먹고 싶다는 게 얼굴에 보였거든.
웃기지 마. 나 너같이 가식적인 애는 본 적이 없어. 마음에도 없는 말을 그렇게 하고.
그러다가 이 학년 때 교양 수업에서 확 친해졌지. 그치?
<laughs> 식품학. 미안한데 교양수업 아니고 식품학이거든요. <laughs> 식품학이고
야, 그거나, 그거나 진짜로.
맨날 들어오자마자 자는 바람에 내가 옆에서 엄청 깨워주고 내가 꽃게탕도 끓여주고 곱창전골도 끓여주고
파스타도 해줬어. 야채 파스타, 샐러드 파스타 도 해주고, 포뇨.
파스타도 해주고. 응.
소정이네 원룸에서 포뇨 보면서 서로 지금 이렇게 늙을 줄도 모르고 그랬지.
응.
우리 내 동아리, 동아리 방에서 연어초밥 몰래 먹고
그리고 기말고사 기간 때 공부는 안 하고 치즈밥 시켜 먹고.
서로 싸우고 싸우면서 웃고 울고. <laughs>
우리 카톡 그거
뭐 있어?
그거 카톡방 내가 어제 보고 막 웃겨가지고
응. 왜? 공지사
아직도 공지사항.
역지사지 해보기 맞아? 보여? 보이냐고. 역지사지 해보기 누가 썼는데? 문제 누가 썼는데?
내, 내가 썼지.
<laughs> 우리 근데 대학생 때 안 놀았네.
뭘 안 놀아?
안 놀았어. 항상 공부하다 만나고 항상 카페 가서 공부했잖아. 기억 안 나?
어머.
그치?
그런가?
커피가 마시고 싶다고.
응.
이제 갈까? 다 먹었어? 나 귀뚱아리 먹어.
아이스크림 먹고 싶어.
아, 배부르다며.
아이스크림을 먹으러 가봅시다. 나, 나 이거 먹을까 봐.
아, 베스트가 이거네.
나, 나 이거 좋아해.
조선 라이스.
응, 리쭈.
나 이거.
이거 먹어.
우리 왜 이건 안 먹어? 이게 베스트 일, 이, 삼인데?
어, 근데 이것도 괜찮을 것 같긴 해.
아니, 싫어. 너 이거 먹어. 나 이거 먹을게.
나 이거 먹을래.
오케이. 얘기해. 너가 말해. 너가 말해. 이거 내 거잖아.
내 거부터 먹어.
먹어.
엄청 쫀득해.
헉, 진짜 쫀득하다.
응.
레기가 인사해. 너무 못생기게 나왔네?
그니까, 구도가 별로야.
하고 싶은 말 있으면 하세요. 오늘 어땠는지 한번 얘기해주세요. <laughs>
어, 잠깐만. 지금 너무 지쳤나요? 인 거 같아. 지금 너무. 시간이 조금 필요해.
이거 같다고? 시간 좀 필요해. 오늘 어떠셨죠? 언제 또 시간이 되세요?
오늘은 우리가 가기 전에 또 한 번.
네. 행복하시고요. 건강하시고요. 아시겠죠? 건강하세요. 첫 잔인 거야, 지금 혹시?
응, 귀엽지? 너무 귀엽지 않아?
어, 귀엽다.
모두 건강하세요.
건강하세요. 아, 그것도 해줘. 내 채널을 위해서 구독, 좋아요 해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이게 인생 네컷 찍었던 거가
하나도 안 나오는데 무슨 의미 있는 거야?
귀여워. 이거 이거 너무 귀여워.